그 대문 앞에 놓고 왔어요. 선생님 통화가 안 돼서.
34, 33, 왜 이래 안 뜨노? 유튜브가 이게 보니까 시차가 한 20초 정도 여기서 하더라도 뜨더라고.
헉, 그만큼요?
자.
데이터가 워낙 커서 그런가?
아니 이게 유튜브가 시차가 생기더라고. 잠깐만. 12, 11, 10, 7.
왠지 이 방에서 이 장비가 제일 고가일 것 같아.
예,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10월 19일 경주포커스 오늘 인터뷰 라이브를 예고해드린 대로 며칠 전부터 지금 1인 시위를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우리 9월 달에 아주 갑작스럽게 어느 날 갑자기 시의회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이 올라왔는데 56m 높이 신라 왕숫자만큼 태극기 게양대를 그것도 황성공원에 설치한다. 그래서 그게 이제 예산안이 올라오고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언론도 알게 되고 해서 경주포커스도 보도도 하고 또 환경운동연합에서 당시에 이 예산을 통과시키지 말고 좀 보류해다오 뭐 이렇게 요구도 하고 했지만 며칠 뒤에 시의회 본회의에서 결국 그 예산은 통과가 돼버렸습니다. 통과가 된 지 벌써 9월 14일이니까 10월 14일 지나고 벌써 한 달하고도 한 5일이 더 지났는데 최근에 들어와서 경주환경운동연합이 이 황성공원 쪽에서 1인 시위를 시작을 했습니다. 예산이 다 편성이 됐고 했는데 무슨 1인 시위냐라고 의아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아직도 이게 무슨 말이지? 뭐 지나가면서 묻는 분들도 많이 적지 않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옆에 경주환경운동연합에 뭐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서 잘 아시죠? 이상홍 사무국장을 모시고 최근에 하고 있는 그 1인 시위와 관련한 이야기들 좀 짧게 한번 나눠보려고 모셨습니다. 옆에 이상홍 사무국장 나와 계시는데요. 이 국장 우리 독자분들한테 인사 해주시죠.
예, 반갑습니다. 경주환경운동연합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상홍입니다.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잠깐만요.
네.
제가 지금 여기서 소리가 지금 안 들려서 잠깐 좀 확인을 해보고, 아이 참.
포커스는 늘 방송사고.
아, 예, 소리가 잘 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잘 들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1인 시위를 시작을 하셨잖아요.
예.
1인 시위를 지금 뭐 언제부터 시작을 하셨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실까요?
예, 예. 1인 시위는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뭐 딱히 언제 한다라는 일이 정해진 건 없습니다. 이제 지난주 목요일이 경주환경운동연합 10월달 집행위원회가 있었는데요.
예, 예.
그 집행위원회에서 저희들이 지난번에 예산 심의할 때도 문제 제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크게 저희들 행동이 없었고, 또한 이게 생각보다 중요한 문제인데 시민사회에서도 많이 조용하고 해서 경주환경운동연합만이라도 일단은 목소리를 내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해서 이제 그 후속 조치로 1인 시위를 사무국에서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매일 1시간 이상 뭐 사무국장 시간 될 때 해라.
예, 예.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해보니까 한 4시경에 좀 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뭐 시간이 안 될 때는 또 변경해서 하고, 그래서 월요일부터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다른 사람은 안 하고 우리 사무국장 혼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나요?
예. 그저께는 이제 저희들 또 공동의장님 한 분 또 함께 하셨고요. 뭐 언제든지 시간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함께 하면 되고요.
예, 예.
일단은 뭐 제 시간에 맞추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좀 우선에 물론 이제 뭐 이런 하는 이유는 반대한다인데 그 반대하는 이유를 조금 좀 상세하게 한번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도 뭐 이렇게 깊이 있게 고민하지 않았어요. 이거 황성공원에 50m가 넘는 뭐 아파트 층수란 20층이 넘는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시설물이 올라가는 게 가당키나 한가라고 했을 때 이거는 그냥 뭐 이거 제고할 게 없었어요.
예, 예.
이거 뭐 이상한 거 아닌가?
아,
이거 문제 있다.
예.
잘못된 정책이다라고 그냥 직감적으로 그런 생각들이 들었고, 저희들 위원들하고 얘기를 해봤을 때도 아, 이건 아니다. 누구라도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저희들이 예산 심의할 때도 뒤늦게 그러한 사실을 알고 의회에 요청도 했었고 앞에서 뭐 피켓 시위도 하고 했었던 그런 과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시민들 만나보면은 이 말이나 되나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아직은 사실 이제 언론에 보도도 하고 해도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죠.
예. 많습니다. 이래 피켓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또 저희들이 말이 좀 쉽지 않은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많은 말을 적지 못하니까 피켓에 또 요즘 국기봉이란 말을 잘 안 쓰잖아요.
그렇죠.
예, 뭐 개양대, 국기 개양대를 줄여갖고 <laughs> 국기봉 그래 해놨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국기봉이 뭐냐 묻길래 아, 국기 개양대입니다 하니까 아 하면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여기 만든다는 거냐 그러니까 아, 여기 만든다라고 합니다.
국기봉이라는 표현은 제가 사진을 보니까 뭐라 그래 놨더라. 예, 예, 예.
또 심지어는 이제 7억 원 예산까지 이미 통과됐다라고 하니까 많이들 놀라시죠.
예.
시민들이 언뜻 뉴스에서 보신 거는 같아요. 보시는 것 같은데 이제 잊고 있다가 저희들 피켓을 보고는 다시 한번 상기를 하시고 아, 이거 말이 안 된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또 이렇게 이미 또 잊어버리시고 기억 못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오늘 뭐 처음 알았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세요.
자, 이제 6월 21일 날 주민 설명회 때, 그때 이제 환경운동연합에 요구하신 걸 보면, 이게 황성공원 그랜드 플랜에 이 태극기 게양대 설치라는 이야기가 없었다.
예. 예. 예, 예.
네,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일단 그러면 좀 이 말을 들으면 그러면 황성공원 이외의 장소에 태극기 게양대를 설치하는 건 어떤가요?
그 부분은 논의가 더 필요하겠죠. 제 개인적으로는 그것도 반대해요.
예, 예.
반대하는데 굳이 뭐 태극기 게양대가 필요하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이렇게 경주시의 뭐 정책상 꼭 해야 되면은 그렇다고 황성공원 아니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음,
보니까 다른 도시에도 보니까 대형 이렇게 국기 게양대가 있는 도시들이 들어 있던데 보니까 뭐 예, 있는데 보니까 이렇게 뭐 톨게이트 부근이라든가 좀 도시 외곽에 있지.
그 대한민국에 좀 있긴 있어요, 보니까. 예, 예.
도시 여기는 황성공원은 경주의 정중앙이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에 이걸 세운다? 아, 이거 너무 아니다.
음.
예, 도시 미관상으로도 맞지 않고, 뭐 경관상, 기본적으로 어떤 뭐 도시 디자인 정책이 없는 거 아닌가, 경주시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러면 첫째 이제
예, 예,
우리 그 뭐야 이상 환경운동연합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황성공원에서 더더욱 반대하시는 것이고 개인적으로는 뭐 다른 데 하는 것도 사실은 동의가 안 된다 이제 이런 부분이시고 그 개인적인 입장이시고 예,
예. 예, 근데 그건 우리 단체 입장은 아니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것도 이상하다. 어디 하든 예산 한 7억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번에 7억을 통과했으니까, 7억까지 들여가지고 국기게양대를 설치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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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런 건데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는 또 우리 환경운동연합 입장에서 단체 입장에서는 더더구나 황성공원은 문제 있다라는 그런 의견이시고 이게 이제 보면 <laughs> 삼국통일의 성지 대한민국의 새로운 출발 그 통일의 출발지로서 경주의 상징성, 뭐 애국심 함양, 국가선양, 관광자원 확보 한 세 가지 정도의 이유를 들거든요.
황성공원은 이건 문제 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그 반대하는 입장에서 이런 경주시의 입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국기게양대가 관광자원이 된다는 이야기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봅니다. 그리고 이제 황성공원이 시민들의 휴식처고 힐링 공간이잖아요.
예, 예.
근데 경주는 진짜 많은 관광자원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 시민들의 주거 공간 안에 있고 우리 시민들의 휴식처까지 관광자원화 시켜서 팔아먹어야 하느냐라는 데는 거기에도 저는 반대입니다.
음, 음.
이 황성공원에 보면 각종 시설물이 많이 들어오고 뭐 최근에는 그 뭡니까 이렇게 소나무 밑에 그 심어놓은 거 있잖아요.
<laughs>
갑자기 이름도 생각 안 나네요.
아, 그 뭐죠? 그거, 아, 맥문동.
맥문동. 예, 맥문동 같은 경우에도 시에서는 많이 화단을 만들어서 뭐 관광자원화라는 이야기가 나오던데 왜 황성공원이 관광자원화 되어야 하는가? 경주가 뭐 자원이 없는 것도 아니고 1년에 1,000만 명씩 관광객이 온다라고 하는데 안 그래도 이렇게 그 관광객들이 몰리는 지역에 가면은 그곳에 이렇게 그 주거 안정화가 깨지고 시민들이 많이 고생하잖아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주가 관광도시니까 그런 걸 감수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굳이 황성공원까지 관광자원화 시켜야 되나?
예, 예.
이거는 그냥 우리 시민들의 안락한 휴식처로 되면은 좋죠.
공,
예?
음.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보니까 이제 시의회에서 통과할 때는 기본적으로 설계비가 5천만 원이고 공사비가 6억 4,559만 원 해서 이제 6억 9,559만 원이다. 그래서 이제 그 취재하는 기자 입장에서는 이게 이런 사업이 정말로 필요했으면 우리가 이제 당초 예산, 뭐 요즘은 본 예산이라 그러는데 원래 12월 달에 내년 예산을 수립을 하잖아요.
그렇게 해도 되죠. 급한 건 아니죠. 예.
그리고 5월 달에 추가 경정 예산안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9월 달에 2차 추경이 있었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 예.
이제 6,559만 원이길래 우리도 뭐 이렇게 회계해 보면 알지만 공사비가 뭐 6억 4,559만 원 이래 떨어지기도 하겠지만 대체로 보면 보통 그래 안 하거든요. 뭐 어느 정도 뭐 10만 단위나 100만 단위에서 절사를 하잖아요, 되게.
딱딱 끊어서 예산이. <laughs> 예, 예.
그래서 예산이 남아서 혹시 왜, 이 한 예산이 7억이 딱 남은 것도 아니고 6억 5,599만 원이 낮아서 예산에 맞춘 사업인가?
예, 예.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기도 하고, 또 두 번째로는 이게 이제 기본 본 예산의 편성을 안 했던 예산이기 때문에 중간에 누군가가 무슨 작용이 있었지 않은가. 근데 그 시점을 묘하게 9월 달에 이제 시의회 임시회가 2차 추가 경정이 9월 4일 날부터 심사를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8월 말에 경주시가 시의회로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을 하거든요. 편성을 해서 넘기는데 그 중간 시점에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8.15 경축사를 하면서 난데없이 이념을 굉장히 중요 막 하기도 하고 이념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당원, 국민의힘 국회의원 연찬회에 가서 이념이 제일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또 하거든요. 그래서 그 대통령의 국정철학, 여기에 우리 국민의힘 소속 지도자들, 국회의원과 시장이 한번 코드를 맞춰야 되겠다, 이런 발로가 아니었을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그게 시장인지 국회의원인지 아니면 동시인지, 제 뇌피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예.
<laughs>
그에 대해서 뭐 제가 뭐 이렇게 취재를 해본 건 아니에요. 아닌데 실은 어제 그 탑마트 앞에서 피켓을 들고 있으니까 아주머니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대뜸, 아, 이런 말 해도 되는 문제네.
예. 예, 예.
대뜸 저한테, 예, 예, 저한테 혹시 이것도 윤석열이 시켜서 하는 거냐 라는 식으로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거 알아서 했어요. 왜? 태극기 반대하는데?
예?
아, 그 설치하는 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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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이제 그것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시켜서 또 하느냐라는 식으로 <laughs> 저한테 묻길래 그래서 제가 뭐 아는 대로 답을 했죠.
예. 예, 예.
그 대통령이 시켜서 하는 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어요.
<laughs> 대통령이 뭐 그런 것까지 시키고 하겠나요?
다만 이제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경주시가 능동적으로 행정에 반영하는 것 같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답변을 드렸는데, <laughs> 근데 이제 방금 이제 뭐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예, 하여튼 뭐 그런 의구심들이 들죠.
우린 참 뭐든지 긍정적으로 이렇게 <laughs> 해석하고. <laughs> 아, 제가 내피셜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관계는 좀 뭐 확인하기는 힘들어도.
이제 시의회에서는 이제 그 심사 과정에서 우리도 중계를 해드렸습니다만 특정 국회의원이 시켰냐, 그러니까 이제 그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은 처음 듣는다.
예.
일단 부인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뭐 김석기 국회의원도 공식적으로는 한마디도 이야기를 하지 않고 전남기 시장도 여기에 대한 별도의, 그날 의회에서 사실은 시정 토론 과정에서 시장을 상대로 그런 질문까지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아서 시장도 여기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은 현재까지는 밝힌 바가 없으니까 그렇고, 일단 경주시 입장으로 이제 예산안이 편성이 되고 집행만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예.
장소를 그 경주시에서는 그 뭐야 예술의 전당 앞에 광장이 있잖아요. 그 주차장 말고 이 주편에서 올라가다 들어가는 쪽, 옛날 정문 쪽.
예.
옛날에 거기 세계 지구본 있고 처음에 조형물이 있었습니다. 부실공사를 뜯어내 버렸는데 그 자리를 하든가 또는 그 타임캡슐 광장이라고, 예, 그 두 가지 정도를 검토를 한다고 합니다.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예. 예, 그렇게 언론에는 나왔죠. 예. 예.
어느 곳이든 황성공원은 좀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생각이 있는 것이고, 맥문동도 마찬가지죠.
예, 예.
맨발 그것도 저는 좀 그렇습니다. 적당히 그냥 하면 되는데. 자, 그러면 지금 이제 1인 시위를 시작을 했고 하면 우리 환경운동연합에서는 이 시작할 때는 어느 정도 설정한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내가 1인 시위를 통해서 뭐까지 해보겠다, 뭐까지 우리가 경주시로부터 얻어보겠다.
아니, 저희들 이제 그게 설치가 안 되면 가장 좋은 거죠. 좋은 거고, 일단은 이 문제에 대해서 다들 너무 항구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시민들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라는 고민에서 시작을 한 거고요. 이렇게 해가면서 시민들의 여론도 봐가면서 차근차근 이렇게 무언가를 만들어 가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1인 시위하고 있으면은 시민들이 와서 그런 말씀하세요. 우리 그 문구가 되게 부드럽거든요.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반대 이런 것도 안 되어 있고.
제가 볼게요. 아까 뭐라고 돼 있더라.
예, 예.
제가 이따 사진을 보면 아는데,
예. 황성공원의 초대형 22층 높이 국기봉 건설 마음에 드시나요?
국기봉 건설 물음표 이렇게 해놨네.
예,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민들 지나가다가 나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예.
라고 해요. <laughs> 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와서 이 탄원서는 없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서면용지는 왜 없냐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만간에 서면용지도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더 여름 추위를 보고 이제 그러한 운동으로 좀 전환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문제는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경주환경운동연합의 힘만으로는 많이 힘에 부치겠죠. 그래서 좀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좀 찾아봐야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뭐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인 황성동 주민들이 나서주시는 게 뭐 지금까지 잘 모르고 계셨다라면은 이제는 이렇게 알아가시는 거잖아요. 문제 있다라고 생각되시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고 봐요. 뭐 시청에 항의 전화도 하고 이렇게 아까운 돈을 이런 데 써야 되느냐라는 적극적인 의사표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본래 경주시 계획은 올해 안에 설치를 끝내는 그 늦어도 내년 1월 말까지인가 아마 끝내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뭐든지 그렇잖아요.
예.
우리 일을 해보면 하기 전에 그러지 뭐 <laughs> 해버리면 이미 그래 이제 이미 해버렸는데 어떡하냐 뭐 이런 논리들이 많잖아요.
근데 아직 안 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보면 이미 만들어버려서 방법이 없다 이런.
예. 아직 안 만들었으니까 뭐 시의회에서도 잘못된 결정을 할 수도 있고 또 시에서도 모든 사업이 사전에 다 검토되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예, 예.
하면 좋겠지만 지금이라도 시민들의 반대 목소리나 우려 목소리가 크다라면은 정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숙고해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
근데 그 물리적으로 사실 우리가 막을 수는 방법이 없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그죠? 괜히 또 뭐 그렇게 하면 다치는 것이고 현재로서는 시민들의 여론을 모아서 뭐 이렇게 목소리를 전달하는 이 정도 수준에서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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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차원에서 일단 그 피켓 시위부터 시작한 겁니다. 예.
네. 그 서명을 거기야 또 뭐 10,000명만 받으면 경주시가 스톱한다는 이런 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저도 지난번에 이제 한영태 위원장, 민주당 위원장의 경우에는 길거리 인터뷰로 한번 또 듣기도 했고 계속 이제 분명히 우리 물론 이제 이런 거죠.
예.
저는 우리가 태극기를 존중하자는 것하고 태극기 게양대를 설치한다는 것하고 이건 좀 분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태극기 게양대 설치 반대하면 우리가 무슨 국기 존중 안 하는 좌빨이고 이런 논리가 아닌데 어느 순간 시의회에서 의원들이 반대하는 의원이 말할 때도 내가 뭐 태극기 게양대 설치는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아니 게양대 설치를 반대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음. 반대할 수 있죠. 예.
그리고 게양대도 정말 그거나 근본적으로 태극기 게양대를 설치를 통해서 애국심을 고양한다는 이 논리 자체에 대한 토론은
예를 들어서 뭐 국가 상징물을 만든다라는 건데 국가 상징물은 시민들한테 사랑받아야죠. 시민들한테 사랑받지 못하는 국가 상징물이라면은 안 만드는 게 낫죠.
옛날 같으면 거꾸로 생각하면 옛날 같으면 만약에 박정희 시대 권위주의 통치 시대 같으면 이걸 함부로 만들었다가 작살날 경우도 있어요.
예. 예, 예. 국가 상징물을 왜 너가 만드냐?
마음대로 막 존엄을 훼손한다.
예.
옛날에 이거 안 하면 난리 나듯이 경범죄 처벌받듯이 마음대로 못하는 건데 오히려 이제 그런 논리들이 천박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게양대를 세우면 애국자고 <laughs> 안 세우면 애국자에는 이런 논리 너무 천박하다. 그리고 태극 게양대도 근본적으로 우리가 그 시가 설치하려고 하는 그 의미, 이유들이 있잖아요. 애국심 함양이라든가 국가선양이라든가 관광자원 함양, 이 하나의 하나의 끈끈이가 다 토론거리가 충분히 될 수 있는 것이다. 시민사회에서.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예, 뭐 태극기가 어쨌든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거는 맞죠.
오늘 주저하지 마시고.
맞는데 이제 그것이 의미를 가지는 것은 우리 공동체를 대표하기 때문에 저는 의미를 가진다라고 봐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태극기 자체가 의미를 가지는 게 아니라 그것이 이제 우리 공동체를 대표하는 거고 내가 그 공동체의 일원이기 때문에 나와 태극기를 동일시시키고 이제 태극기가 상징성을 가지는 건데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동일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이제 태극기가 자랑스러운 거는 일제시대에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태극기를 품에 품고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싸웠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어떤 피물은 태극기가 의미가 있는 것이고 또 독재시대에 많은 이렇게 민주열사들이 태극기를 휘날리면서 거리에서 집회도 하고 이렇게 민주화되는 과정들을 거쳤고 그래서 이제 태극기가 저는 참 의미가 있고 소중하다라고 봅니다. 우리 헌법 정신에도 그러한 우리 역사가 박혀 있는 것이고 그것을 상징한 것이 태극기인데 태극기가 그렇지 않게 잘못 이렇게 사용되고 하면은 의미가 훼손되는 거라고밖에 보이지 않아요.
음.
예를 들면 이제 국가라는 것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가를 위해서 국민이 존재한다라고 저는 생각지 않아요. 국민을 위해서 국가가 존재하는 거지.
그렇죠. 우리 어릴 때는 거꾸로 배웠죠.
예, 예. 국가를 위해서 국민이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국가가 존재하는 예.
국가가 공동체 국민을 지켜주기 위해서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국가가 존재한다라고 보고 그러한 국가이기, 예.
안전과 생명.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방역차가 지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이 이 방송하고 있는 이 상황이 외부하고 방음이 안 되기 때문에 내년에는 꼭 방음되는 대로.
아, 예, 예. 예, 그 저는 이제 국민을 위해서 국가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국가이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이 또 국가의 여러 가지 시행이나 정책 이런 것들을 존중하고 따르는 것이죠. 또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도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인데 뜬금없이 막 하늘 높이 이렇게 태극기를 걸고 아침마다 그것을 바라보면서 뭐 경외심을 가져라, 우러러봐라 이렇게 돼버리면은 주객이 전도돼 버리는 거잖아요.
뭐 그것까지는 아니겠죠.
예.
지금이 이제 시대가 그런 시대는 아닌데 <clears throat> 제가 실무자하고 뭐 취재를 해보니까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해요.
예.
아, 이 또 방역차가 한 번 더 야무르게 친다고 한 번 더 지나가고 있는데, 이제 어느 도시 그 특정 이미 뭐 괴산군이라든가 이제 몇몇 도시들에 쭉 설치가 되어 있는 도심 복판에 있는 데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이제 뭐 충청도에서 3.1운동이 충북에서 제일 먼저 일어났다는 괴산군 같은 경우에는 뭐 그 3월 15일 날인가 그걸 기점으로 해서 이제 31.5m 높이로 이제 <laughs> 그 높이는 낮아요.
예, 예. 음. 경주보다 작네요.
그건 예산도 적어 1억 5천인가 밖에 이제 안 들여서 하기도 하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뭐 유치원 아이들이 와서 역사교육도 하고 이제 뭐 그런 차원도 있지 않느냐.
<laughs> 예. 아, 예. 음.
자라는 아이들이 어떤 국가 상징물에게 근접해서 그 애국심이나 이런 교육도 할 수 있는 공간 될 수 있다.
예.
맞다. 충분히 이제 일리 있는 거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사무실에 있는 태극기 보고는 어디 못하냐. 그리고 왜 그 장소여야 하나. 황성공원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이냐. 그래 애국심하고 국가하고 호국하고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을까라는 점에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도 황성공원 개인적으로도 그런 큰 대형 조형물을 통한 애국심 함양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불성설이다라는 생각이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또 장소도 매우 부적절하다.
예.
그렇다고 남산 꼭대기는 더 부적절하겠죠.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이고,
그리고 황성공원에 지금 시설물이 너무 많아요. 예, 예,
그래서 경주시가 지금 저쪽에 도서관 넣고 하려고 어떻게 보면 편법이기도 하고, 뭐 편법은 아닌데 합법을 빙자한 건데 사실은 공원을 다 훼손해버린 거죠. 이쪽에 문화공간하고 이쪽에 근린공원 나누어버리고 이쪽에 뭐 도서관이나 각종 조형물을 다 이어버리고, 그러면 그만큼 시민들이 녹지 공간이 전체적으로 보면 엄청나게 많이 줄어들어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된 것도 예술의 전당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인공구조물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더 이상 이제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버린 거란 말이죠.
예, 예, 예.
이런 것들을 시민들도 좀 냉정하게 아실 필요가 있는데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야기를 계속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지금 방송이 23분째니까요.
예. 그런가요? 예.
예, 이제 방송을 맺읍시다. 맺으면서 이 1인 시위를 할 때 시민들에게 여러 이야기를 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주로 묵언으로 합니다. 와서 물어보시는 분들에게만 말씀을 드리고, 예, 예.
그럼 제가 이제 시민들 빙자 이거 이게 지금 한다고 왜 한단 말입니까?
일단 시민들이 많이 모르고 계시고요.
마지막으로 뭐. 예.
이걸 좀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1인 시위를 시작을 한 거고요. 또 이렇게 아시는 시민들이 많아지면은 또 의문을 가지는 시민들도 많아질 것이고, 또 이것이 타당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시민들도 아마 많아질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한 시민들이 일정 정도 모이게 되면은 다시 한번 경주시의 시민들의 여론을 전달하고, 잘못된 정책 결정이었으니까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은 수치스러운 게 아니잖아요. 부끄러운 게 아니고, 또 민의를 잘 모르고 그렇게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뒤늦게라도 민의를 다시 한번 들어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물리면 되는 정책이기 때문에, 왜 보면 저희들은 시를 위해서 하는 거고, 시가 또 우리 목소리를 잘 듣게 되면은 또 잘못된 정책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계기이기 때문에 좀 좋은 과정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정책이 그렇게 결정된 것은 가슴 아프지만 지금 현재 바로잡기 위한 과정들은 그래서 시민들이 좀 많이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그 어떤 시한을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죠.
예.
시한을 정해놓은 건 아니죠.
그렇다고 또 주구장창 할 수는 없잖아요.
그때그때 보면서 방향들을 좀 바꿔나가야 되겠죠.
예.
예.
오늘 본래는 우리 국감에서 좀 제기됐던 주요 원전 이슈들도 한번 해볼까 했었는데, 요거는 국감 끝나고 우리 경주환경,
오늘 또 아마 국감에서 한수원 국감이 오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지나고 우리 경주와 관련되는 것 중심으로 원전 이슈들을 좀 한번 10월 말쯤에 한번 다시 한번 그때는 이제 원전 이슈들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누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고요.
예. 예. 한번 추려 보겠습니다. 예. 예.
오늘 방송은 이만하면 되겠죠.
예.
<laughs> 바쁜 사람 불러서 아니 뭐 준비를 해도 다 그렇고 그런데 잊혀지지 않자라는 차원입니다.
예, 준비 없이 와서. 예.
사실은 9월 달에 9월 14일 날 예산이 통과가 되고 그러면 다 끝이 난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
예. 예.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SNS 보면 아직도 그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때 그 기사 밑에다가.
사실은 이제 뭐 지역에서 시민사회의 움직임이 없어서 기사화가 안 됐을 수도 있는데 문제가 있는 정책이라고 판단되면은 이것이 통과되더라도 끊임없이 뭐 추가 취재나 문제 제기가 있는 게 맞죠. 뭐 그런 측면에서 경주 포커스에서 열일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주요 언론에서 다 보도는 했습니다.
예.
포항문화방송, 경주포커스 같은 주요 언론이 했고, 예, 그렇습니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보도해야죠. <laughs> 예.
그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모셨고, 그래서 하고 있다. 많은 경주환경운동연합에서는 환경적 차원에서 그렇게 하고 있고, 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1인 시위 하면서 계속 그 이야기, 후쿠시마 해양 오염수 방류하는 1인 시위 반대하는 시위를 하면서도 시민들하고 태극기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 같고, 여전히 많은 상당수의 시민들은 이 태극기 게양대에 대해서 설치에 대해서는 의아해하고 지금이라도 중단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경주시에서 솔직히 이 방송 보고 당장 내일 안 할게 이러진 않겠지만 이런 것들은 좀 상식적으로 생각을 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나중에 이거 잘못 설치해 놓으면은 두고두고 사람들이 야, 저거
뜯으면 된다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모모 시장 때 했대, 모모 시장이 했대, 두고두고 시장이 욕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뜯는 것도 쉽지가 않죠. 왜냐하면 그만큼의 예산이 낭비가 되어버린 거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고 다른 시설물 같으면은 쉽게 뜯을 수 있는데 국가 상징물을 세우고 나면은 뜯는 결정하기가 되게 힘들어지죠. 왠지 불경죄를 짓는 것 같고. 예, 그렇기 때문에 설치할 때 진짜 심사숙고해야 됩니다. 설치하고 나면 뜯기 너무 힘들어져요.
그 우스갯소리로 태극기 부대에 성지 만들려고 하나라는 그런 댓글도 있었어요.
예.
<laughs> 그러지는 않겠지. 그건 전혀 아닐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일각에 그런 농담도 있었다라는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은 절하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독자 여러분 방송 마치겠습니다.
예.